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속절없이 흐르는 게 시간이야. 세월 가도 모르는 게 사랑이야. 안개처럼 가리워진 마음이야. 샛별처럼 빛나는 게 사랑이야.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듣고 싶은 말 말 말. 나 좋아해. 나 좋아해. 나 좋아해. 나 좋아해. 매일매일 하고 싶은 이야기야. 두근두근 설레이는 순간이야. 둘이서만 주고받는 사랑이야. 너 나 좋아해, 나 너 좋아해. 감독님, MR 모니터 조금만 줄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좋아해 라는 가사 나올 때마다 머리 위로 하트 해주실 수 있을까요? 있을까요? 속절없이 흐르는 게 시간이야. 세월 가도 모르는 게 사랑이야. 안개처럼 가리워진 마음이야. 샛별처럼 빛나는 게 사랑이야. 어제도 어제도 오늘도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듣고 싶은 말 말 말. 나 좋아해 하트. 나 좋아해. 나 좋아해. 나 좋아해. 좋아해. 매일매일 하고 싶은 이야기야. 두근두근 설레이는 순간이야. 둘이서만 주고받는 사랑이야. 너 나 좋아해, 나 너 좋아해. 둘이서만 주고받는 사랑이야. 너 나 좋아해, 나 너 좋아해. 감사합니다. <laughs> 벌써부터 앵콜이 나왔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제 소개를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맑은 소민, 고운 소민, 가수 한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뭐라고 했어요? 그 전에, 그 다음에, <laughs> 맑은 소민, 고운 소민 이렇게 했잖아요. 제가 맑은 소민 하면 여러분들께서 큰 소리로 고운 소민 하고 함께 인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있을까요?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맑은 소민 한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아르르르 이거 누가 가신 거예요? 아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유, 오늘 이렇게 이주민 화합의 날 행사 제1회를 맞이했는데 저 한소민을 불러주셨어요. 보니까 이렇게 막 현수막도 달아주시고 제가 무슨 정말 대스타가 된 것 마냥 정말 <laughs> 환영을 해주셔서 얼마나 기분 좋게 왔는지 모릅니다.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그 청주시장님, 또 군수님을 비롯해 또 많은 회장님들과 우리 대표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2회, 3회, 4회 해서 100회까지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첫 번째 노래는요, 너나 좋아해 나너 좋아해로 시작을 했고요. 두 번째 곡은 저희 노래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괜찮을까요? 이게요, 댄스가 있어야 되는데 아까 우리 여기 앞에 댄서 친구 어디 갔어요? <laughs> 네, 이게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양팔을 양쪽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자, 그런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위로 하나, 둘, 셋, 넷, 손목 돌리고. 우리 저 뒤에 어머님이 너무너무 잘해주셨는데요. 제가 노래하다가 말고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위로 하나, 둘, 셋, 넷, 손목 돌리고 요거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제목은 뻔뻔이고요. 자, 우리 어린이 양팔 요렇게. 자, 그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아래로 하나, 둘, 셋, 위로 하나, 둘, 셋, 손목 돌리고. 우리 어린이들 잘할 수 있죠? 네, 뻔뻔. 이게 여러분 쌍비읍 춤이라고요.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소민의 뻔뻔 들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자, 시작! 누굴 만나서 무엇을 해도 너밖에 몰라, 저밖에 몰라. 너 정말 웃긴다 뻔뻔. 너 정말 웃긴다 뻔. 너 정말 웃긴다 뻔뻔. 너 정말 웃긴다 뻔. 안 봐도 뻔해, 뻔해 뻔짜야. 불을 보듯 뻔하지. 안 봐도 뻔해, 뻔해 뻔짜야. 불을 보듯 뻔하지. 자, 다 같이 박수와 함성 뻔뻔하게 시작! 자, 우리 어린이들 아래로. 어디서 뭐해, 안 봐도 뻔해. 남의 얘기를 꼭 피우겠지. 너 정말 웃긴다 뻔뻔. 너 정말 웃긴다 뻔. 너 정말 웃긴다 뻔뻔. 너 정말 웃긴다 뻔. 아, 너무 좋다. 안 봐도 뻔해, 뻔해 뻔짜야. 불을 보듯 뻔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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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박수와 함성. 뻔뻔하게 시작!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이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저 뒷좌석, 여러분들이 이거 안 해도 되는 타이밍에도 계속 하고 계시던데 팔 안 아프세요? <laughs> 이거 운동도 되고 굉장히 좋습니다. 한소민의 뻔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제가 여기 베트남 분들이 많다고 해가지고 제가 <laughs> 인사말을 조금 연습을 했는데 잘 알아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네. Xin chào các bạn, mình là ca sĩ 한소민.
<laughs> 고맙습니다. 어떻게 알아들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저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어떡해요? 너무 아쉽죠? 제가 이 분위기를 보니까 저기 어머님도 계시고 아버님들도 많이 계셔서 트로트 메들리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이게 디스코 관광 메들리인데 우리 어린이들 굉장히 신나니까 춤 많이 많이 춰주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맑은 소민 한수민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네, 그 오라버니로 시작하는 메들리 1번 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나죠? 날 사랑하신다 하니 아싸 좋다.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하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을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자, 다음 곡 신남매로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흥이 나서.
10분 내로. 아, 리본이 다 풀렸네요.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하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자, 벌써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고장난 벽시계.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자, 세월아 세월아, 너는 어찌 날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랑보다 네가 더 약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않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고맙습니다.